태양. 태양은 지금으로부터 무려 사십육억 년 전에 태어났어. 그 빛나는 별은 실제로는 하나의 거대한 가스 구체인 거야. 이 태양은 우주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에너지를 내뿜으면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낸 주역이지. 태양은 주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어. 이 둘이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며 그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방출돼. 이 에너지가 바로 지구상의 생명을 유지시키는 핵심적인 힘이야. 매초마다 태양은 약 육억 톤의 수소를 헬륨으로 바꾸며 빛과 열을 발산하는 거야. 그리고 태양의 빛이 지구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팔 분 이십 초라는 거야. 즉 우리가 태양빛을 볼 때 그건 과거의 태양을 보는 거나 다름없어. 태양이 지금의 모습을 유지하는 데는 더 많은 시간이 남아있지. 대략 오십억 년 후면 태양은 적색 거성으로 변할 거고 그 크기가 현재보다 훨씬 커져서 지구까지 삼킬 수도 있어. 하지만 그 전까지 태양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할 거야. 태양은 우리에게 단순한 빛나는 별이 아닌 우주의 거대한 역사와 생명의 원천인 거지. 우리가 매일 보는 그 빛은 수십억 년의 시간을 거쳐온 우주의 선물이야.